On-chain 데이터. 우리 이놈의 indicator summary는 아직도 0.263, 거의 그냥 몇 달 동안 붙박이로 여기 붙여놓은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접착제로 붙여놓은 것 마냥 안 움직이잖아요. 갑자기 접착제 떨어지는 순간 이제 또 가기 시작할 거예요. 그때는 반드시 오니까 여러분 접착제 붙여놨다 지겹다 하지 말고 그때가 기회구나 하고 감사한 지금 시간이구나. 나한테 기회가 있고 남들이 다 힘들어할 때 나는 안 힘드니까 난 추격차를 벌리고 난 유리한 시간 만드는구나. 이 생각을 하면서 하루하루 여러분들 기쁘게 보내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 social metrics도 0.2보다 내려와 있죠. 관심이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아, 그죠. 하랑도반 커뮤니티 클래스가 다르죠. 긍정의 에너지가 그냥 빵빵빵 터지는 거예요. 그냥 긍정, 긍정, 긍정 해가지고 긍정적이면 안 되는 일도 되고요. 안 될 것 같다가도 되고 또 어떨 때는 성공하고 어떨 때는 실패를 하는 게 아니라 경험을 쌓는 거죠. 근데 그게 관점이 안 되면 그냥 실패를 좌절로 받아들이는 거고, 사람마다 다 자세에 따라, 제가 그래서 하찮은 자세만 있을 뿐 하찮은 일은 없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하찮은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하찮은 자세가 아니라 자세가 좋으면 결국에 성공한다고. 모든 게 다 똑같아요. 자세의 문제. 아, 지금도 연두색이 다시 줄어가고 있죠. 여기서 연두색에서 줄어서 다시 노란색 나오고 주황색 나오고 빨간색. 그러니까 지금 우리 이때 여러분들 엄청 힘들어 했잖아요. 제가 이때 계속 얘기했죠. 요 위로 올라가는 때는 반드시 온다고. 근데 제가 얘기하고 올 것 같다라고 했는데 한 달 뒤에 왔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왔잖아요. 근데 또 여기니까 아, midterm rally 왜 안 와요, 지루해 하는데 결국에 이 빨간색 나오는 때는 또 온다고요. 그게 자연의 법칙이에요, 그냥. 왜냐면 인간도 자연 안에 사는 존재니까 자연의 법칙을 따라요. 투자 시장도 인간이 만드는 거잖아요. 인간의 심리가. 결국에 이게 와요. 이게 왔다가 빨간 거 왔다가 아래로 갔다가 다시 빨간 거 왔다가 아래로 갔다 빨간 거 왔다가 계속 반복이잖아요. 반드시 와요. 추웠으면 봄이 오고 여름이 와요. 빨간색. 겨울이 왔고 봄이 왔고 여름이 오고 계속 반복을 돌고 돌아요. 아, 그리고 NUPL도 이런 식으로 올라왔다 좀 빼꼼 아래 했죠. 요때만 해도 여러분들 신나 했잖아요. 막 조회수도 막 한 동시 시청자가 1600명 나오고 이랬던 때인데 또 이렇게 사람들 관심 없죠. 지금 대중 지표가. 그러면 지금은 설레어야 되는 거예요.
이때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신규로 사지 마세요 라고 했던 게 그때 샀다가 지금처럼 지루하고 하면 손절할 거니까 제가 뻔히 알기 때문에 그냥 하지 말라고 하는 거고, 지금은 기회라고 봐요 저는. 여기서 좀 빠졌다 갈지언정 어찌됐든 지루한 지금 시간은 이미 71일을 보냈잖아요. 그러니까 또 변동성이 끝나는 때는 올 거니까. 대부분 변동성이 없는 지루한 때를 못 버텨요. 그냥 빨리 돈 벌고 싶으니까. 그러면 돈 벌게 안 해줍니다. 그런 이제 투자자들한텐. 자, 알트 시즌도 계속 사죠. 4보다 지금 이 4보다 낮았던 때가 사실 한 번, 두 번밖에 없어요. 거의 2002 때부터. 그럼 얼마나 알트코인들한테 기회인 시기인 거예요. 그죠? 자, 오랜만에 한번 할까요? 수축, 팽창, 수축, 팽창, 수축, 팽창, 수축, 팽창, 수축, 팽창 하죠? 지금 또 이제 팽창하고 수축 돼 있죠. 이제 또 팽창하겠지. 이 사이클이잖아요. 가겠지. 그러면 지금 이더리움하고 리플만 모아도 당연히 계좌는 몇 년 있다 엄청 불어나갈 게 눈에 보이는데 사람들은 관심이 없고 지금 하루하루 그냥 짜증만 나는 거예요. 근데 짜증내면 짜증나는 일이 오기 때문에 짜증내지 말고.